형주야, 아직도 학부모회나 운영위원회 모르는 사람들이 있나?
있는 것 같더라.
아이고, 진짜로.
그래.
우리 그럼 갈카주로 한번 가볼까?
가볼까?
그래, 한번 가보자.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학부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 고3 엄마 이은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교 운영위원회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고등학생, 중학생을 둔 학부모 이영주입니다.
학생이 학교에 입학을 하면 자연히 해당 학교의 학부모회 회원이 되고요. 학부모회 조례에 따라 모든 학교에서 학부모회를 구성합니다. 구성에는 학부모회장, 부회장, 감사로 구성됩니다.
학부모 회장은 학생회장의 엄마가 하나요?
아니요. 학생회 임원과 전혀 상관없고요. 학부모회 회원이면 선출 절차에 따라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 운영위원회는요, 학교 운영의 중요한 사항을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심의 또는 자문하는 기구입니다.
매년 3월에 개최하는 학부모회 총회에서 직접 선출합니다. 다만 불가피한 경우에는 가정통신문, 우편, 전자투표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학교에서는 3월 중으로 선출하고 있고요. 가정통신문이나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선출 공고가 이루어지니 학교별 공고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후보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학교 운영위원회는요, 당해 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자녀를 둔 학부모위원, 당해 학교에 재직하고 있는 교원위원, 당해 학교가 소재하는 지역을 생활 근거지로 하는 지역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부모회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총회를 두되 효율적 운영을 위해 대의원회, 학년별, 학급별, 기능별 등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학부모회는 회비나 발전기금을 모으나요?
아니요. 학부모회에서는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회비는 걷지 않습니다. 또한 발전기금도 걷지 않습니다.
국공립학교에서는 운영위원회는 심의를 하고요. 사립학교에서는 자문을 합니다. 심의 자문사항은 학칙, 재개정, 그리고 예결산, 교육과정 운영, 급식 등 중요한 사항을 논의합니다.
학부모회 참여 활동이 무언가요?
학부모가 자녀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모든 교육 활동을 말합니다.
네, 어떤 활동이 있죠?
학부모 교육, 자원봉사, 동아리 활동, 모니터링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학부모 학교 참여 활동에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학부모 학교 참여 활동을 통해 자녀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그럼 부모 자녀 관계가 좋아지겠는데요?
물론이죠. 자녀의 심리적 안정으로 학교 생활도 즐거워지겠죠?
학부모회와 학교 간 소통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학부모회와 학교 간 소통은 상호 존중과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네, 소통의 방법과 절차는 정해진 게 있나요?
정해진 건 없고요. 학부모, 학교 간 협의하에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학부모회랑 운영위원회를 겸임할 수 있나요?
네, 겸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학부모회 규정에서 선출된 임원이나 기존의 학부모회 임원을 학교 운영위원회 당연직 학부모위원으로 정하는 것은 위법입니다. 각 선출 절차를 따르면서 선출된 경우에만 겸임이 가능합니다.
학부모회와 학교 운영위원회의 차이점을 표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학부모회나 운영위원회는 학부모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학부모회와 학교운영위원회의 참여를 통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부산교육 함께 해보입시다.